내곡동 지나서 연곡IC
1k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.
지나가고 있어요. 성남 쪽으로 가네. 예.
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어떻게 아세요?
안전운행하세요.
잘 아시네. 이쪽에 잘 안 막히는 거. 아, 어머님은 오셨어요?
1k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아, 어머님 좀 건강 좀 어떠신가?
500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아, 아이고, 참. 아, 오늘 알바 오잖아요. 그죠? 아,
잠시 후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아, 수현 씨인가? 거기 일 그만두는 거 아니에요?
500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일 그만둔대요? 일 그만둔대? 아, 예. 어휴.
잠시 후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음. 아하.
1km 앞 50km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아이고. 그러니까 말입니다.
500m 앞 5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에이구.
잠시 후 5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참.
1km 앞 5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헌릉. 여기가 인능, 헌릉, 인능. 아, 저기 내곡동에 두 개의 능이 있네요. 인능하고 헌릉하고. 조선 왕, 저기. 그래도 조선 그 저기 왕릉은 도굴이 안 됐다고더만. 두 개 빼고는. 두 개 광종인가 뭐 거기 성종인가 광종인가 거기 두 개 빼고는 도굴이 안 됐다고 하잖아. 임진왜란 때 두 개 뭐 도굴했다고더만. 근데 우리나라는 그 뭐죠? 그 안에다가 부장품을 안 넣는다며.
1km 앞 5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외국처럼 막 이렇게 막 금 이런 거 그런 걸 안 넣는다고더만.
500m 앞 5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러니까 순수하게 매장만 한다고더만. 그러니까 파봐야 뭐 없잖아. 나올 게 없잖아. 예. 아니 안에 뭐 유물이 없으니까 굳이 뭐 도굴할 필요가 없잖아. 근데 이제 고려시대나 막 이런 데 보면 그 안에 그 방을 만들잖아. 방을 만들어서 거기다가 뭘 부장품을 넣잖아요. 그죠?
잠시 후 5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왕이 쓰던 것들 이런 거 넣으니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. 아이고, 여기가 사고 났나 보구나.
500m 앞 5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하. 아하하하. 저 뭐 하는 분인데 저기 저쪽으로 올라가지? 저기가 올라갈 수가 없는데. 와, 역주행으로 올라가네? 저 뭐 하는 분인데? 기가 막히구만.
헌릉 쪽에도 여기 헌릉 IC, 여기가 저기 성남공항 있잖아요, 그죠? 성남 서울공항이라고나?
급회전 구간입니다.
여기가 헌릉 IC.
안전운행하세요.